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예뻐집시다. 여러분의 웰니스 주치 김혜진입니다. 아, 오늘 제가 어떤 뉴스를 봤어요. 봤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무슨 제로 땡땡 소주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 제로 슈거? 이런 게 요즘에 이제 열풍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 멋모를 시절에는요, 다이어트 할 때 제로 콜라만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뒤통수 한 대 빡. <laughs> 다 배신당하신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제로 슈거 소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열량이 제로니까 나는 이거 아무리 먹고 마셔도 살 안 쪄 하시는 분들 긴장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로 땡땡 슈거, 제로 콜라, 제로 소주 드셔도 살이 찌는 이유는요, 그게 결국에는 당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는요, 관건이 뭔지 아세요? 인슐린 호르몬이에요. 인슐린 호르몬은 그냥 자연적으로 어느 정도 범위까지 나오면 사실 당도 조절되고 좋은 호르몬이죠. 하지만 이 인슐린 호르몬이 하는 자체가 뭐냐면 지방을 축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과도하게 나오게 되면요, 저항성이 생겨요. 우리 잔소리 한두 번 들으면 그 엄마 말을 듣죠. 근데 공부하라고 잔소리 한 백 번쯤 들으면 이렇게 <laughs> 날아가죠. 안 듣죠. 마찬가지예요. 그게 바로 저항성인데요. 인슐린 호르몬이 나와도 그냥 과도하게만 나오는 거지 말을 안 듣고 우리 몸은 이제 반응을 안 하게 되고 오히려 지방만 축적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요, 열량이 없다고 해서 그 안에 당이 있잖아요. 그럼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영양 성분은 제로인 거거든요. 그래서 제로 콜라든 무슨 제로 사-, 사이다, 제로 슈거 다 똑같습니다. 오히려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음료나 음식물들을 섭취를 과도하게 하신다 했을 때는요, 사실 탄산음료, 어, 당이 없는 성분 말고요, 제외하고요, 당이 있는 탄산음료 드시는 거랑 사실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드시게 되면요, 우리 몸에 과도한 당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당을 소화 흡수를 시켜야 되는데 이제 이게 그냥 과도하게 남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지방으로 축적이 되는데 그 지방이 좋은 지방이 아니라 염증성 지방으로 축적이 되고요. 나쁜 지방, 중성 지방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 중성 지방이 어디로 가냐? 간으로 가요. 그리고 각종 기관, 내장에 쌓여요. 내장 지방이 되고 지방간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 그런 일종의 마케팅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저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 선생님, 그러면 탄산음료 안 되면 다이어트 콜라는 괜찮나요? 그러면 정말 똑같다고 <laughs> 말씀드리죠.
그래서 제가 항상 경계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고 설명을 드리냐면요, 바로 당이에요. 당은 이러나 저러나 열량이 있으나 없으나 사실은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알코올은 더 그래요. 알코올은 진짜 얄미운 놈이에요. 사실 소주나 맥주나 뭐 드시게 되면은요, 얘는 empty 칼로리라고 해서 공칼로리예요. 칼로리가 없어요. 근데 어떤 일을 하냐? 우리가 술만 마시지는 않죠. 맛있는 거 같이 먹죠. 근데 그 맛있는 음식을요, 바로 지방으로 쌓이게, 그 지름길을 탈 수 있게끔 이 술이 도와줍니다. 자기는 날아가요. 칼로리가 없으니까. 근데 같이 먹는 음식을 우리 몸에 지방으로 쌓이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뱃살, 엉덩이살 두둑하게 더 많이 쌓이게 되고 내장 지방으로 축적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에, 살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몸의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는 술은 되도록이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제로 땡땡들에 대해서 요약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우리 배신당하지 맙시다. 그래서 항상 제로 들어간 이런 음료나 음식들은요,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건강하게 예뻐지고 싶은, 쭉 그날까지 함께하고 싶은 닥터웰니스 김혜진이었습니다.